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같이 읽습니다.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아멘. 신약학자인 크레이그 블롬버그라는 그런 분이 예수님의 인간관계를 쭉 살펴보면서 책을 썼는데 책 제목이 Contagious Holiness, 거룩함의 전염, 뭐 전염성이 강한 거룩함, 그렇게 번역될 수 있겠습니다. 내용인 즉은, 즉슨 바리새인들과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세리, 죄인, 창녀들과 함께 어울리는 것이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왜 스스로 랍비이고 선생이라고 생각하면서 어떻게 저렇게 죄인들과 오염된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는가? 이것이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의 생각이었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육 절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인 및 죄리들과 함께 먹는가? 불편했습니다. 랍비라는 자가 어떻게? 이것이 바리새인들의 태도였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의 잃은 양의 비유, 잃은 드라크마의 비유, 탕자의 비유 등 놀라운 말씀을 주시기 전에 어떤 상황이 펼쳐집니까? 십오 장 일 절 보시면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세리와 죄인들이 나옵니다. 바리새인들이 보고 기뻐할까요? 이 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수군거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들과 함께 식탁을 나누시는 것이 그들에게는 스캔들이 되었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을 보시면 식사 자리에서 예수께서 사람들과 함께 식사하실 때에 한 여인이 향유 옥합을 가져옵니다. 삼십팔 절을 보시면 그 묘사가 더 직접적입니다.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이 행위만으로도 공개적인 자리에서 남녀의 신체 접촉을 금하는 보수적인 사회에서 충분히 걸림돌이 될 만한 장면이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바리새인이, 바리새인들이 속으로 생각합니다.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였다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을 것이라. 이 자가 진정으로 선지자이고 랍비라면 이 죄인인 불길한 여인이 자기를 터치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했을 것이다. 그런데 저렇게 가만히 있어 허락하는 것을 보니 가짜다. 가짜라는 증거다. 성도 여러분, 이런 바리새인들의 판단의 전제가 무엇이냐 하면 거룩하고 깨끗한 것에 속되고 더러운 것이 닿으면 오염된다는 생각입니다. 거룩은 거룩으로 유지돼야지 거기에 속된 것이 닿으면 그 거룩함을 망친다는 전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게 유지되어야 하고 거룩함 중에서 가장 거룩한 지성소는 극도의 성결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특별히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더욱 거룩해야 합니다. 나실인들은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일반 백성들까지 더러움에 닿았으면 속죄제를 드려서 거룩함을 회복해야 합니다. 거룩함이 더러움에 전염돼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구약적인 생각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리새인과 그 당시의 사람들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와서는 모든 것이 뒤바뀝니다. 오히려 거룩함이 더러운 것을 전염시킵니다. 거룩함이 수동적으로 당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함이 능동적인 힘이 되고 공격적인 능력이 되어 오히려 더러운 것들을 괴롭힙니다. Contagious holiness, 거룩함의 전염입니다. 이 죄인인 여자가 예수님을 만지고 머리카락이 닿으면 예수님이 이 여인의 더러움에 오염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의 거룩함이 이 여인에게 전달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거룩한 사랑이 예수님의 발에 입맞춘 입술을 통하여 닦은 머리카락을 통하여 그 여인에게 전달되어집니다. 죄인들과 세리들과 식탁을 함께 나누면 거룩해야 할 랍비들은 음식을 통해 더러움이 전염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하여 이방인은 물론 죄인들과 함께 식탁을 나누는 것조차 경건한 유대인들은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 와서는 모든 것이 뒤바뀝니다. 정반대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더러움에 전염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거룩함이 그들에게 전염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치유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십니다. 죽은 소녀의 손을 만지십니다. 눈먼 자의 눈을 진흙으로 발라 비벼주십니다. 예수께서 만지시고 명령하셔서 그들의 병과 죄가 떠나갔습니다.
예수님의 거룩함이 더러움에 오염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예수님의 거룩하심이 더러움을 쫓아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세상의 어둠을 몰아내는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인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바탕으로 하여 죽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약시대 아담이 인류의 대표였을 때 죽음이 아담 한 사람으로 들어와 모든 이에게 왕노릇하게 되었습니다. 마치 우리 건강한 몸에 우리가 평소에는 잘 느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고 검사로도 잘 알지 못하는 조그마한 암세포 하나가 우리의 건강한 세포에 붙어 있으면 그 암세포가 결국은 자라고 자라서 다른 수많은 정상세포들을 다 집어삼키듯 사망의 씨앗의 힘이 너무나 강렬하여 아담을 통해 들어와 다른 모든 것을 오염시켰습니다. 하지만 이제 신약의 시대에 둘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죽음을 이긴 부활의 생명이 왕노릇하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의 씨앗 하나가 우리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더러워진 영혼의 몸에 붙으면 그 부활의 생명의 씨앗이 너무나 강력하여 다른 모든 더러운 것들을 다 집어삼킵니다. 성도는 만약 미래에 줄기세포든 뭐 어떤 경로든지 암세포를 잡아먹는 강력한 슈퍼세포가 만들어진다면 그 세포가 암세포를 다 집어삼켜 치료할 수 있게 되듯이, 우리가 그런 미래를 꿈꾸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이 사망을 다 잡아먹을 것입니다. 그리하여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은 말씀합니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리고 오늘 본문 바로 밑에 읽진 않았지만 뒷구절에서 이렇게 선언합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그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영국의 시인 존 던의 표현대로 죽음이 죽음을 고하는 것입니다. 사망이 사망 신고를 하는 날입니다. 그런 날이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죽음은 더 이상 죽음이 아닌 것이 되었습니다.
아담의 때 이후로는 인간의 죽음은 영원한 죽음을 맞이하는 심판의 문으로 들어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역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해서 우리의 죽음은 더 이상 죽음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전형적으로 그것을 잠잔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오늘 말씀 첫 구절이죠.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이제 우리에게 죽음은 잠에 불과한 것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와 더 가까이, 더 친밀하게 예수 그리스도께로 다가가는 거룩한 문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예수께서 나사로를 살리시면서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현재에 적용되는 진리의 말씀이라 믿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죽음은 더 이상 신약시대 이전에 생각했던 그 죽음이 아니었습니다. 죽음 뒤에 오는 부활의 영광이 너무나 강렬하여 죽음은 죽음이라는 말을 꺼내지 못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죽음이 더 이상 죽음일 수 없다는 진리를 우리는 에미 카마이클의 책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인도의 전설적인 여선교사인 에미 카마이클의 선교지에서 있었던 책을, 일들을 적은 그 골드 코드라는 책이 있는데요. 거기서 이제 한 크리스찬 소녀의 죽음, 다섯 살의 날라의 죽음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브라만 계급이었습니다. 위험한 병에 걸려 혼수 상태에 빠졌습니다. 의료 선교하는 의사에게 급하게 전가를 하지만 길이 너무나 멀어서 교통수단이 없어서 제대로 오지를 못합니다. 두, 두세 시간이 지나도 오지 못합니다. 이제 에미 카마이클이 앓고 있는 날라의 방에 들어와 보니 숨을 쉬지 못하여 고통스러워합니다. 그리고 눈물을 흘립니다. 에미 카마이클이 옆방으로 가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Father, take her quickly. 주님, 데려가시려거든 저렇게 고통 중에 내버려 두지 마시고 빨리 데려가십시오. 일, 이 분 정도 간절히 기도하고 이제 날라가 누운 방으로 들어갔더니 이 다섯 살 소녀 날라의 얼굴이 해같이 빛납니다. 얼굴에는 극도의 행복감이 가득합니다. 누운 채 두 손을 천정을 향해서 들고 있습니다. 에미를 보자마자 사랑스러운 눈길로 굿바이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바로 자신의 앞에 누군가가 있는 것처럼 목을 감싸고 껴안는 포지션을 하고 있습니다.
에미 한 사람만, 에미 카마이클 한 사람만 보았다면 의심했을 텐데 에미를 포함한 세 사람이 그 장면을 목격하며 놀랍니다. 제가 그 부분을 읽어드립니다. 날라의 얼굴에 어떤 고통의 흔적도 없었다. 오직 그 얼굴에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할 수 있는 미소가 가득했다. 그래서 우리는 날라가 바라보고 있는 그곳을 함께 보았다. 아주 잠깐이지만 날라가 바라보고 있는 그 분을 우리도 본 것 같다. 밝게 빛나고 있는 그 형상을 우리도 본 것 같다. 그리고는 다시 날라를 보았을 때 그 아이는 침대에 누워 움직이지 않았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 죽음이 어디 있습니까? 빛나는 예수께 안기는 과정만 있을 뿐입니다. 인간적으로 육체적으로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그 고통의 순간을 통과하여 우리 모두는 빛나는 영광 가운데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품에 안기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다섯 살 난 어린 소녀의 죽음조차도 믿는 자의 죽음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죽음의 끝에 생명의 길을 여셔서 우리를 맞아주실 해같이 빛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이 역사 가운데 이루어진 놀라운 생명의 길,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 함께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죽음의 끝에서 생명의 길을 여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죽음의 두려움을 뚫고 담대하게 부활을 향해 걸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